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북한이 한국 공무원에게 총격을 가해 살해하고 시신을 불태워 훼손한 사건에 대해 미국 국무부는 북한을 규탄하고 해명을 요구하는 한국의 입장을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내 인권 전문가들도 이번 사안을 엄중히 보면서 북한의 행태를 규탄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사건이 발생할 시점에 정찰기로 추정되는 비행체가 서해 상공을 비행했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첫 소식 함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국무부 대변인실 관계자는 이십사일 북한이 서해상에서 한국 공무원 A씨를 사살하고 시신을 불태운 사건과 관련해 입장을 밝혔습니다. 국무부 관계자는 관련 내용에 대한 브이오에이의 입장 요청에 대한 이메일 답변을 통해 이번 북한 행동에 대해 동맹인 한국의 규탄과 북한의 완전한 해명을 요구하는 한국의 촉구를 전적으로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북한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 없이 한국 정부의 입장에 지지를 표한 겁니다. 앞서 한국 정부는 다양한 첩보를 정밀 분석해 북한의 총격과 시신을 불태우는 만행을 확인했다며 북한에 대한 규탄과 해명을 강력히 요구했습니다.
우리 군은 북한의 이러한 만행을 강력히 규탄하고 이에 대한 북한의 해명과 책임자 처벌을 강력히 촉구한다. 아울러 우리 국민을 대상으로 저지른 만행에 따른 모든 책임은 북한에 있음을 엄중히 경고한다.
북한 인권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이 북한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준 것이라며 규탄했습니다. 수잔 슐티 북한 자유연합 대표는 북한이 최악의 인권 침해자라는 사실이 거듭 확인됐다고 지적했습니다.
We believe that the regime of North Korea is the worst human rights violator in the world. And this is just an example that illustrates that for all the world to see.
로버트 킹 전 국무부 대북 인권특사는 한국민을 총격 사살하고 불에 태워 없애버린 북한군의 행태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을 막기 위한 것으로 주장한 한국군 당국 발표에 납득을 할 수 없는 일이라며 북한을 비판했습니다.
It's brutal. It's, it's, uh, it's not the kind of thing that, uh, most other civilized countries would be willing to do. This isn't a reasonable thing to do under these circumstances.
이런 가운데 A씨가 사망한 시각을 전후해 미국 등의 정찰 자산이 서해상을 비행한 것으로 알려져 미한 정보당국이 이번 사안에 대해 공조했는지 여부도 주목됩니다. 군용기 추적 전문 트위터 계정인 노콜사인에 따르면 제한된 정보만을 공개한 미상의 비행체가 한반도 시간으로 이십이일 오후 아홉 시 사십팔 분께 인천에서 서쪽으로 약 백 킬로미터 떨어진 해상에서 비행하는 항적을 그렸습니다.
앞서 이 비행체는 오후 다섯 시까지만 하더라도 한국 중부 지역을 중심으로 비행을 했지만 오후 아홉 시 이후 서해 쪽으로 방향을 튼 것으로 추정되며 이 시각은 A씨가 북한군의 총격으로 사망하고 시신이 불에 태워지던 시점이기도 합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안이 남북관계 개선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한국 정부뿐만 아니라 교착 상태인 미북 협상에도 적잖은 영향을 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북한군이 한국 공무원을 사살하고 시신을 불태운 행위는 국제 문제로 확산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런 행위는 국제인권법의 핵심인 생명권 존중을 정면으로 위반한 것이라고 지적했고, 한국 정부가 유엔 총회와 안보리는 물론 국제사법재판소 제소를 검토하고 북한 당국이 주민들의 생명권을 존중하도록 해야 한다는 권고도 나왔습니다. 김영권 기자가 보도합니다.
인권기록조사단체로 다국적 전문가들이 활동하는 전환기 정의 워킹그룹은 이십사일 법률 보고서 형태의 성명에서 북한군이 한국 공무원을 사살하고 시신을 불태운 건 세계인권선언과 자유권 규약이 보장하는 생명권을 위반하는 행위라고 밝혔습니다. 북한의 행태는 모든 유엔 회원국들이 의무적으로 준수해야 하는 세계인권선언 삼 조에 모든 사람은 생명권과 신체의 자유와 안전을 누릴 권리가 있다는 조항을 정면으로 위반한 것이란 지적입니다. 아울러 북한이 비준한 시민적 정치적 권리에 관한 국제규약 육 조, 즉 모든 인간은 고유한 생명의 권리를 갖고 태어나며 이 권리는 법률로 보호받아야 하고 어느 누구도 자의적으로 생명을 박탈당하지 않는다는 핵심 의무를 위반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더군다나 한국의 문재인 대통령이 칠십오 차 유엔 총회에서 종전선언의 필요성을 언급했듯이 남북한이 아직 기술적으로 전시 상태이기 때문에 북한군의 이번 행태는 전시 중 민간인 보호에 관한 제네바 협약도 명백히 위반한다는 지적입니다.
그 제네바 협약을 위반하게 되면은 이제 그에 대해서 이제 진상조사하는 이제 구성을 요구할 수 있는 어 이제 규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물론 이제 북한이 응하지 않으면은 이제 할 수가 없겠지만 적어도 우리 측에서 그 요청할 수 있는 것이고, 그래서 이제 그런 조치가 필요한 것이고요.
전쟁 중 인도적 대우에 관해 기준을 명시한 제네바 협약은 민간인에 대한 모든 종류의 살인과 학대를 금지하고 인간의 존엄성을 침해하는 모욕적인 행태를 금지하며 사망자 유해에 대해 존중할 것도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로버타 코헨 전 국무부 인권담당 부차관보는 이번 사건은 인간의 모든 권리 중 가장 신성한 생명권과 이동의 자유 권리를 노골적으로 침해하는 범죄 행위라며 북한 정권의 무법성을 보여주는 단적인 사례라고 지적했습니다.
This is a very good opportunity to face reality uh, and rejoin the uh, resolution in the General Assembly uh, as a, and to add to its text uh, this particular violation of right to life and um, right to freedom of movement, uh, and to call it to attention.
유엔 북한인권조사위원회는 앞서 최종 보고서에서 북한 당국이 주민의 생명권을 통제수단으로 활용하고 있다며 정권 유지를 최우선으로 두고 북한 주민을 소모품으로 여긴다고 지적했었습니다. 전문가들은 한국 청와대가 이번 사건을 반인륜적 행태라고 밝힌 만큼 재발 방지를 위해 유엔 총회와 안보리 등에서의 문제 제기, 국제사법재판소 제소 검토, 국제진상조사위원회 설치를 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사건에 대한 모든 책임을 지고 그 진상을.
VOA 뉴스 김영권입니다.
북한에 의한 한국 국민의 피격 사망 사건과 관련해 한국 내 북한 인권단체들이 잇따라 성명을 내고 반인륜적 행위라며 강력히 규탄했습니다. 한국의 대북 인권단체인 한반도 인권과 통일을 위한 변호사 모임 한변은 이십사일 성명을 통해 북한 당국이 비무장 상태의 한국 국민에 대해 총격을 가하고 시신을 불태운 것은 반인륜적 만행이라면서 이는 전시에도 비무장 민간인 사살을 금지하고 있는 제네바 협약과 즉결 처형 금지를 규정한 유엔 결의를 전면적으로 위반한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 대통령은 국민의 안위와 건강을 책임져야 할 헌법적 책임이 있다고 밝히고 일각에서는 문재인 대통령이 유엔 총회 화상 기조연설에서 언급한 종전선언의 정치적 이익 극대화를 위해 이번 총살 사건에 대해 적극적으로 대응하지 않았다는 의혹이 일고 있는 만큼 사건 관련 보고와 대통령 지시 등을 시간대별로 상세히 공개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에이치알 맥매스터 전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은 북핵 문제 해결에서 미국과 동맹국인 한국, 일본과의 삼자 협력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안보보좌관 재임기간 당시 정의용 한국 청와대 국가안보실장과 야치 쇼타로 일본 국가안전보장국 국장과의 삼자 협의 내용을 자신의 저서를 통해 자세히 공개했습니다. 맥매스터 보좌관은 이십이일 발간된 트럼프 행정부의 북핵 문제 해결을 위한 외교적 노력과 대북 강압 외교를 통한 비핵화 달성 방안에 관한 제언을 담은 저서를 통해 일 차 미북 싱가포르 정상회담을 앞두고 이천십팔 년 삼월 중순 샌프란시스코에서 미한일 외교안보 사령탑이 북한 정권의 핵무기와 미사일 보유 의도 등에 관해 공통된 의견을 도출했다면서 미한일 삼국의 대북 접근법은 김씨 일가가 이런 무기들을 원하는 것이 방어적 목적 이상일 수 있다는 가능성을 기반으로 해야 한다는 점에 동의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하원 외교위원회 아시아 태평양 비확산 소위원장인 민주당의 아미베라 의원은 조 바이든 전 부통령이 차기 대통령에 당선될 경우 한국과의 방위비 분담금 문제 해결과 한일 관계 개선을 위한 미국 정부의 노력이 신속히 이뤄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아미 베라 의원은 이십사 일 워싱턴의 싱크탱크인 전략국제문제연구소 씨에스아이에스가 주최한 화상 토론회에 참석해 해결이 가장 시급한 한반도 현안은 방위비 분담금 문제이며 의회에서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초당적인 지지가 있었다면서 이같이 밝혔습니다. 베라 의원은 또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주한미군 감축 우려가 제기됐지만 바이든 행정부는 실질적인 긴장이 있는 시기에 병력 감축에 관해 얘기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고 미국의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와 같은 인도 태평양 지역 내 다자 안보기구 구축 구상에 대해서는 다자 동맹의 필요성에 공감하면서도 중국과의 대립으로 이어져서는 안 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